Oh my baby, got me staring at you. So I'm crazy. Won't you bend that back for me? We won't stop, got your feet both locked.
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밀크캣입니다. 오늘은 에뛰드의 신상, 지금 엄청 난리가 났죠? 바로 허쉬 컬렉션의 퍼스널 컬러 분석을 가져왔습니다. 더불어서 메이크업 tutorial도요. 이번에 에뛰드 허쉬 컬렉션 같은 경우는 정말 예쁜 팔레트랑 브러쉬 그리고 립까지 나왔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어떤 팔레트랑 어떤 립이 궁합이 좋은지, 어떻게 쓰면은 이런 메이크업이 나오는지 다 알려드려보도록 할게요. 헛돈 쓰고 싶지 않으신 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아이 팔레트 같은 경우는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허쉬 쿠키앤크림과 허쉬 오리지널. 먼저 허쉬 쿠키앤크림인데요. 얘는 요런 발색을 가지고 있어요. 얘는 전체적으로 어둡지 않기 때문에 데일리 메이크업하기 너무 좋은 팔레트이고 노란기가 돌기 때문에 웜 톤들이 쓰기 좋아요. 어둡고 탁하거나 딥하지 않기 때문에 특히 봄 웜 톤 라이트 분들은 더 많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 얘를 봤을 때 베이크하우스랑 되게 비슷하다는 느낌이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서 베이크하우스랑 한번 비교를 해보았는데 요런 발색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브러쉬나 아니면 손으로 발색했을 때 은근히 발색이 좀 많이 연하게 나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허쉬 오리지널. 얘는 이제 살짝 붉은기가 많이 도는 팔레트로서 붉은기 도는 메이크업은 쿨 톤 베스트인 메이크업이에요. 그리고 발색이 좀 많이 진하고 어둡기 때문에 빡센 메이크업하기 굉장히 좋은 팔레트입니다. 쿨 톤 베스트이지만 웜 톤 분들도 붉은기를 어느 정도 같이 호환해서 쓰실 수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도 같이 호환해서 쓸 수 있는 팔레트인데 전반적으로 진하고 빡세기 때문에 제일 베스트는 겨울 쿨 톤이시고요. 여름 쿨 톤은 양 조절해서 좀 은은하게 쓰는 게 좋으실 거예요. 이 아이는 봤을 때 약간 카페인홀릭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또 카페인홀릭과 함께 비교를 해보았더니 이렇게 차이가 나요. 일단 발색은 제가 최대한 비슷하게 카페인홀릭을 한번 조색을 해보았습니다. 글리터에서 좀 많이 차이가 나죠. 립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1호 헤이즐넛 초코랑 2호 아몬드 초코예요. 먼저 헤이즐넛 초코 같은 경우는 붉은기와 노란기가 같이 보이는 차분한 소프트 톤의 제품인데요. 노란기가 보이기 때문에 웜 톤 베스트인 립이에요. 맥칠리 비슷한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 웜 톤 베스트인 컬러이고요. 특히 딥 톤 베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아몬드 초코 같은 경우는요. 얘는 브라운기가 많이 도는 립이었고요. 역시나 소프트 톤이었어요. 가을 warm mute가 제일 베스트인 컬러예요. 실제로 봄 웜 톤이 썼을 땐 약간 몽롱한 느낌 들 수 있지만 그런 것도 분위기로 승화할 수 있다면 좋겠죠.
두 제품은 착색이 거의 없었으며 정말 웜톤 소리질러의 컬러이니까 웜톤 분들은 이런 거 좋아하시면 사면 좋겠죠. 그래서 팔레트 하나 빼고는 이제 완전 웜톤 소리질러 하는 이런 컬렉션인 허쉬예요. 그래서 이 팔레트랑 립 각각 궁합이 어떤 게 제일 좋으냐? 먼저 노란기가 도는 허쉬 쿠키앤크림은 역시 같이 브라운기와 노란기가 도는 아몬드 초코와 굉장히 궁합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세트로 같이 사면 참 좋으실 거고요. 붉은기가 도는 허쉬 오리지널 팔레트는 같이 붉은기가 도는 헤이즐넛 초코 립과 같이 궁합이 참 잘 맞는 편이랍니다. 자, 그럼 메이크업 tutorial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연한 허쉬 쿠키앤크림부터. 쿠키앤크림은 일단 요 색을 베이스로 전체적으로 깔았어요. 그 다음 이 색을 눈두덩과 눈 under 중앙 부분에 블렌딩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렸고요. 이 색으로 마지막 음영 블렌딩을 했어요. 글리터는 어두운 건 눈두덩, 밝은 거는 언더에 발라주었습니다. 밝은 글리터는 눈두덩 중앙 부분에 한 번 더 톡톡 발라주었어요. 그리고 마스카라를 바르고 립은 아몬드 초코를 발라서 마무리하면은 이런 룩이 태어난답니다. 제가 브러쉬로 발색했을 때 너무 은은해서 중간에 손가락으로도 발라보았지만 역시나 은은하더라고요. 진한 메이크업을 잘 못하거나 아니면 은은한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웜톤 분들에게 정말 핵강추 드릴게요. 굉장히 분위기 있는 예쁜 노란 톤이더라고요. 그 다음은 허쉬 오리지널 메이크업 룩이에요. 먼저 이걸로 베이스를 길고 크게, 왜냐면 진한 메이크업이니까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로 음영 또한 길고 깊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아이라인은 블랙을 사용해서 그렸고요. 라스트 음영도 얇고 길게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브라운 펄 글리터를 톡톡톡톡 발라주었는데 얘는 거의 티가 많이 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화려하고 밝은 글리터를 눈 언더 앞부분 쪽에 발라주었습니다. 그리고 헤이즐넛 초코를 같이 발라서 메이크업을 완성시켰습니다. 전체적인 메이크업 룩은 이와 같아요. 마스크 썼을 때 되게 이뻐 보이는 메이크업이죠. <laughs> 이렇게 해서 너무나 너무나 먹고 싶은 에뛰드의 허쉬 컬렉션 퍼스널컬러 진단을 끝내보았습니다. 물론 돈이 있다면 다 사면 좋겠지만 아니라면은 제가 추천해주는 궁합으로 꼭 한번 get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오늘 저는 여기까지. 좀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 좋아요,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해서 제 보석이가 되어주시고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내 보석이들, 그때까지 잘 있어요. 안녕.